글로벌 외환시장에서 달러화 가치가 급락하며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 외환 당국이 엔화 가치 방어를 위해 공동 개입에 나설 수 있다는 관측이 확산되는 가운데 달러화에 대한 신뢰 약화가 겹치며 달러 지표는 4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내려왔습니다. 뉴욕 금융시장에서 주요 6개 통화 대비 달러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는 장 마감 무렵 95.86까지 하락했습니다. 이는 2022년 초 이후 가장 낮은 수치로 최근 4거래일 연속 이어진 약세 흐름의 연장선으로 해석됩니다. 시장에서는 달러화 자산 전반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연방준비제도의 독립성이 정치적으로 훼손될 수 있다는 우려와 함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한 외교 발언이 맞물리며 미국 자산을 줄이려는 움직임이 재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셀 아메리카 흐름이 다시 힘을 얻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정치적 불확실성도 달러 약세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미국 의회에서 예산안을 둘러싼 갈등이 심화되며 연방정부 셧다운 가능성이 거론되자 정책 공백에 대한 경계감이 외환시장에 반영됐습니다. 월가에서는 이런 불확실성이 달러 매도 압력을 키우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일 양국의 외환시장 개입 가능성도 달러 하락 압력을 더했습니다. 시장 참가자들 사이에서는 미국과 일본이 엔화 급락을 더 이상 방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전망이 퍼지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금융당국이 외환시장 참가자들을 상대로 환율 흐름을 점검한 정황이 전해지면서 개입 가능성에 대한 경계심도 높아졌습니다. 달러 약세가 이어지자 금값은 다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 가치 하락에 대한 대체 자산으로 금이 주목받으며 안전자산 선호 흐름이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당분간 정책과 외교 변수에 따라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